개성과 창의성이 중요한 에, 그런 시대가 됐는데도 교육 현장이 과연 그에 맞게 바뀌고 있느냐. 지금 현재와 같은 이런 최악의 경쟁 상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영원히 해결이 안 될 겁니다. 제가 여기서 뚜렷한 답을 못 드려서 죄송하고 교육 문제는 따로 나중에 토론을 한번 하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 교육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 한국 교육은 그 자체가 파탄이다. 파탄. 이재명 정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교육을 혁명적으로 바꾸는 것이다. 그렇지 않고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사회는 성숙한 인간이 함께 사는 공동체로서 존속 가능성이 없다.
우리나라 교육의 제일 큰 문제는요, 문제가 있다는 걸 다 아는데 고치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. 제가 어렸을 때는 북한 문제가 우리나라 제일 큰 문제였어요. 근데 지금은 저출생 문제하고 연관되어 있는 교육 문제가 북한 문제보다 더 큰 것 같아요.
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회가 저, 절대로 뿌리 뽑을 수 없습니다. 참 이상하게도 교육이 우리나라를 이만큼 발전시키는데, 시켰는데 교육이 오히려 사회의 차등을 좀 부추기는 이 제도는 이대로 둬가지고는 도저히 안 됩니다. 어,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.
가장 큰 문제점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첫째, 우리나라에서 그 교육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좀 다시 강조하고 싶어요. 사실 내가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. 근데 이만큼 발전한 것은 교육 때문이다. 뭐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저 인정을 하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. 이렇게 중요한 교육, 뭐 잘하는 면이 많습니다. 그렇게 이만큼 발전했죠. 우리 교육에 내가 보기에는 가장 큰 문제는 교육이 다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초등교육, 중등교육, 대학교육, 전문교육 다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 애를 쓰는데 실제로는 그보다 더 관심을 많이 쓰는 것이 점수를 많이 따는 거예요. 음? 실제로 지식이 늘어났던 늘어나지 않았던 상관없이 점수만 높으면 교육 잘 받은 거로 좀 착각을 하고 있거든요. 우리 사회가 이제 그 경쟁심이 매우 강한, 전 세계에서 가장 이 저 경쟁을 많이 하는 그런 사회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좋은 지식, 필요한 지식을 얻고 소양을 얻는 것보다 다른 학생보다 앞서는 것, 거기에 관심을 많이 쓰고 공정하게 평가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습니다. 그 아주 좋은 일이죠. 그러나 이제 공정하게 평가하려고 하다 보니까 교육 내용이 평가를 전제로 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교육 자체가 왜곡이 되는 에, 그런 그 이 어려움을 지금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.
가정의 소득 수준이 교육 기회로 연결되는 이런 현실을 어떻게 보시나요?
다시금 우리 저 평등에 관한 한 우리 한국은요, 참 기적적인 나라예요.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큼 평등 정신이 강한 나라가 없습니다. 미국만 해도 와스프로 해가지고 White Anglo-Saxon, 어, 뭐 Protestant, 그 사람들이 은연중에 상당히 그 높이 예, 그렇게 봐주고, 유럽에 가면 지금도 귀족 있지 않습니까? 모든 사회에서 어느 정도 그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 차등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말끔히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런데 최근에 와서 이게 다시 생기기 시작한다. 근데 이게 뭔가 경제적인 수준에 따라서 어, 이 차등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어, 그 경제적인 차등의 뿌리에 교육이 작용을 한다는 거죠. 이제 그 교육의 기회를 잘 가진 사람은 아주 경제적으로 수준이 높아지고, 참 이상하게도 교육이 우리나라를 이만큼 발전시키는데, 시켰는데 교육이 오히려 사회의 차등을 좀 부추기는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나, 이게 좀 제일 걱정되는 겁니다.
요즘에 사 세 고시, 칠 세 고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?
예, 그럼요. 들어봤죠.
예, 예.
예.
어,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
한마디로 참 우스운 이야기입니다. 이건 전 세계에 내놓으면 정말 참 비웃음을 받을 만한 말도 안 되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에, 그런 그 행태고요. 그리고 이건 사실요, 아이들을 고문하는 범죄입니다. 나는 이걸 소식을 듣고 이건 범죄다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 아이들을 이게 뭐 어떻게 고, 고문하지 않고 어떻게 사 세 뭐 칠 세 무슨 고시 같은 것이 가능합니까? 이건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상식이 있는 사람 같으면은 어, 가까이 가지를 말아야죠.
어, 사실 좀 변화가 사교육은 더 극심해졌죠.
그렇죠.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교육 저, 절대로 뿌리 뽑을 수 없습니다. 우리 국민의 이, 이런 이 사고방식이 계속되면 안 됩니다. 우리 막연하게 뭐, 어, 이, 저 일반적으로 우리 사회에 이런 손해가 있고 해가는 다 알고 있어요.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걸 못 바꿔요. 왜냐하니까 자기 이해관계, 자기 아이가 거기에 문제가 되니까요. 근데 자기 아이가 손해를 본다는 걸 알려야 돼. 저 서울대학에서 어, 좀 우리가 다 경험을 했거든요. 사교육 받아가지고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졸업해봐야 뭐 별로 별 실통한 그 사람이 못 되는 거예요. 이게 자기 공부가 아니고 어머니 때문에 하는 공부, 아버지 때문에 하는 공부. 그러니까 공부에 아주 싫증이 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학에 딱 들어오면 그 다음부터 공부 안 해요. 오히려 뭐 저 지방대학 출신들이 나중에 훨씬 더 훌륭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
이 입시 경쟁이 청소년에게 미친 가장 큰 피해가 뭘까요?
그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. 어, 그러니까 친구를 경쟁자로 봐야 하는 이런 상황이니까요. 그러니까 이 학교에서 어, 그, 그 받는 교육 가운데 지식 교육 못지않게 인간 교육이거든요. 인간과 인간의 그 관계, 이것이 사실 상당히 중요한 교육입니다. 그리고 우리 사회에 어느 정도 평화가 유지되고 윤리적인 질서가 유지되려면은 서로의 인격을 존중하고 서로의 권리를 존중을 해야 되는데 경쟁자가 되놓으니까요. 그리고 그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좀 이기려고 하는, 그러니까 그게 도덕도 무시돼 버리고 정의도 무시돼 버리고 이런 아주 살벌한 현상이 벌어집니다. 그 윤리라는 게요, 옛날에는 윤리라는 게 내가 얼마나 착한 사람이 되느냐 거기에 관심을 많이 썼는데요. 그건 참 옛날식의 윤리관입니다. 오늘의 윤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인간 대접하고 그렇게 하는 게 그 윤리 핵심이에요. 그리고 그 가운데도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, 그게 윤리입니다. 우리 사회가요, 경제 수준에 비해서 혹은 뭐 다른 문화 수준에 비해서 윤리 수준이 아주 낮습니다. 어, 이건 좀 부끄러운 상황이에요. 사회가 너무 경쟁적이 되니까 서로 경쟁하고 이기려고 하다가 이런 상황이 벌어졌고, 결과적으로 모두가 모두에게 해를 끼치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모두가 더 불행해지죠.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 현대사회에서 인간이 당하는 고통의 오분의 사는 다른 사람이 가한다는 조사가 있습니다. 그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해를 끼친다는 말은 나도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이게 좀 악순환이 벌어지는 현상이란 말이죠. 이게 교육이 불행하게도 이게 공헌을 하고 있다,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
그러면 교육에서 윤리성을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러게요. 그게 뭐 그렇게 쉽겠습니까? 어, 그러니까 우선 이 경쟁적인 요소를 많이 좀 줄여야 됩니다. 서로 경쟁하지 않는 방법으로 어, 교육을 시키든지 경쟁을 하되 이렇게 치열하게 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. 뭐 모든 나라에서 그 교육에는 평가라는 게 있거든요. 점수라는 게 있는데 우리만큼 이렇게 치열하게 점수를 따지는 그런 나라는 없어요. 어, 교육과 관계 가지고는 뭐 역시 또 제도도 어, 좀 바꿔야 됩니다. 역시 그 대학 입시 제도는 뭐 아무리 그 강조를 해도 끝이 없는데 이 제도는 이대로 둬가지고는 도저히 안 됩니다.
역시 우리나라에서 이제 제일 그 심각한 문제가 대학 입시 제도인데요. 입시 제도를 어, 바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객관식인 평가를 완전히 없애지는 말되 아주 그 불, 비중을 확 줄여버리고 어, 대학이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가르칠 학생을 뽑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 말하자면 좀 주관식으로. 그래가지고 대학 교수가 지원생 한 사람, 한 학생을 두고 한 삼십 분 정도 인터뷰를 하도록 하고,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뭔가니까 사교육을 받은 것에 대해서 보고를 하도록 만들어야 돼요. 음? 사교육을 언제 어느 학교에서 얼마 동안 받았다. 그걸 상세히 보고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
어, 왜요?
그래야 학생의 그 학생이 점수를 이만큼 받았는데 이게 정말 자기 능력이냐 사교육 덕이냐 하는 것을 교수가 평가할 수 있어야 돼요. 응? 아니, 사교육을 하나도 안 받고 오십 점 받은 사람하고 사교육을 잔뜩 받고 오십 점 받은 사람을 같이 평가해서는 안 되죠. 그러니까 교수가 아, 당신은 이런만큼 사, 사교육을 받았는데 점수가 이만큼 나오는 거 보니까 당신의 능력은 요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. 우리 갈 수 있어야죠. 다만 거기에 조금이라도 비리가 있으면 파면을 시켜버려야 됩니다. 그리고 미국 같은 데서 만약에 어떤 교수가 그따위 짓 하면 당장 파면이죠.
근데 본인들이 양심적으로 안 낼 수도 있잖아요.
그 만약에 안 되면은 그 들키면 무조건 퇴학이다. 어, 그렇게 해야죠. 그리고 대학으로서는 그렇게 어, 주장할 수 있는 게 우리는 학생을 올바로 평가해야 된다. 응? 학생 능력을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수가 정말 자기 능력으로부터 나온 건지 사교육 덕을 본 건지 에, 우리 평가해야 되겠다. 아, 나는 그 저, 저 대인명분이 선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대학의 그 저 소위 객관적인 점수에 매이지 않도록 그 이 대학이 자기 가르치는 학생을 자기들이 평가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. 아니, 미국은 다 그러지 않습니까?
아, 그렇습니까?
응? 그리고 왜 우리나라라고 해서 못합니까? 에, 교육개혁 에, 문제는 제가 네덜란드에서 그 교육개혁 할 때 내가 대학에 조교를 했었어요. 그 조교도 여기 이제 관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어, 그걸 어, 체험을 해봤는데, 거기는 어떻게 하는 거니까 정부가 어, 사람들의 그 여론을 조사를 해가지고 가장 존경받는 교육자, 교육 전문가 한 사람한테 개혁안을 전부 일임을 합니다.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그 상당 기간을 거쳐서 교육 개혁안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전국의 모든 초등학교로부터 대학에까지 처음 배포를 해요. 그래서 모두 토론을 하도록 만듭니다. 그래서 참 보고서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, 이렇게 생각한다, 보고서를 전부 다시 받아요. 그리고 다시 그걸 읽고 다시 수정을 합니다. 이걸 몇 번을 반복을 합니다. 그리고는 어느 정도 안이 만들어지면 정말 좀 실증이 나도록 토론을 해야 돼요. 그걸요, 몇 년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뭐 어느 대통령의, 뭐 어느 정권의, 어느 정당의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실패합니다. 이건 우리 온 국민이 여기에 관계했다 할 인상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근본적으로 바꿔야지. 지금 뭐 그저 몇 달 이렇게 해가지고 몇 사람이 해가지고는 이건 개혁 못합니다. 뭐 워낙 그 이해 당사자들이 많고 문제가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국민들이 아, 이거 이제 실증 난다, 이제는 좀 그만하자 할 정도로 토론하고 바꾸고 토론하고 토론하고 어, 그렇게 해야 에, 그때는 뭐 사람들이 야, 그 이상 어떻게 할 도리 없다. 그리고 수용하도록 만드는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. 이게 우리에게 교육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교육 개혁만은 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.
마지막으로 지금 항상 새 정부가 되더라도 교육 문제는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있는데요.
어, 이 교육 문제만은 그 대통령 한 사람의 이상 혹은 뭐 집권당의 이념 이걸 좀 초월해 가지고 국민 전체 의견을 그 수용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절대로 자기 그 임기 내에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. 이건 몇 년을 거쳐더라도 제대로 된 걸 한번 만들어 보자. 그걸 지금 이 정부가 시작을 해주면은 난 칭찬 들을 거라고 생각해요. 어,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. 가능한 한 빨리 시작을 해야 됩니다.